네, 안녕하세요. 스테빈스의 부동산 이야기. 오늘은 부동산 거래계약 신고서 작성 방법을 좀 알아보겠습니다. 이거 간단하긴 하지만 매수인이 여럿인 경우도 있고요. 그 다음에 물건지에 필지가 여러 개일 수도 있을 때 그렇게 복잡할 때 하는 거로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신고 대상은 매도자와 매수자 또 개업공인중개사가 있는데요. 직거래했을 때 매도자, 매수자가 직거래 하잖아요. 그럴 때는 이 두 분들이 각각 신고를 할 수 있는데 도장이 다 들어가야 되고요. 개업공인중개사는 이분들 도장 없이 단독으로 공인중개사 도장만으로도 신고가 가능합니다. 신고할 수 있는 곳은 온라인을 통해서 부동산 거래관리 시스템이라는 데가 있고요. 아니면 지자체 창구가 있습니다. 근데 이게 각각의 장단점이 있는데 온라인으로 편하게 할 수 있는 반면에 내가 모든 걸 알아서 해야 돼요. 근데 지자체 창구는 내가 가서 하는 번거로움은 있지만 거기 창구 담당자한테 내가 틀린 부분에 대해서 조언을 받을 수 있고 어떻게 조력을 받을 수 있다는 그 장점이 있기 때문에 나쁘진 않습니다. 두 가지 방법이 있으니까 이용하시고요. 자, 부동산 거래계약서라고 해서 지금 매도인에 대한 정보가 쭉 들어가고요. 저희 사례에서는 매수인이 두 명이에요. 공동명의. 그러다 보니까 매수인에 대한 걸 적는데 쭉 적어 놓으시고 여기 거래 지분 비율은 2분의 1로 적어 놓으시면 되고요. 밑에 개업공인중개사 저희 같은 경우 들어갔는데 지금은 이제 실거래 실질적으로는 이 내용은 직거래하는 거 위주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거래 대상에 쓰는 게 있는데 여기 종류에 보면은 토지 및 건축물에서 아파트라고 돼 있고 저희가 아파트 거래했습니다. 뭐 다세대면 다세대 적어주시면 되고, 그다음에 5번은 이거는 분양할 때 쓰는 거라서 실제 매매에서는 사용 안 하셔도 돼요. 분양받았을 때는 뭐 공급계약이냐 입주권이냐 분양권이냐 준공 전이냐 준공 후냐 체크하면 되는데 실질적으로 매매에서는 이게 없기 때문에 여기는 생략하시면 됩니다. 그다음에 6번에 소재지, 지목, 면적 있잖아요. 그건 이제 내가 사는 물건, 그 부동산에 대한 주소를 쭉 적어주는데 여기 빨갛게 점선으로 표시한 거 보면 모모 3번지 외 2필지예요. 그럼 3개 필지라는 얘기거든요. 그럼 여기다 어떻게 적어야 되느냐? 맨 첫 장에다가 자, 여기 대표 번지인 3번지에 대한 토지 면적을 적습니다. 그게 나중에 보시면 그 대지권의 목적인 토지의 표시, 이거 어디 나오냐면은 그 등기부 등본에 나와요. 등기사항 증명서에 보면 이게 나오거든요. 보시면은 3번지, 4번지, 5번지, 3번지가 344.5라고 돼 있죠. 그러니까 대표 번지가 3번지로 돼 있기 때문에 344.5를 적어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대지권 비율은 이 세 개의 필지를 다 더하면 883.4예요. 근데 이게 등기부 등본에 나오는데 여기에 대한 지분은 27.73제곱입니다. 그래서 이거 적어주시면 되고, 건축물 면적에는 전용 면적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계약 대상 면적, 토지 27.73, 건축물 전용 면적 70.78, 이게 거래 대상인 거예요. 적어주시면 되고, 물건별 거래 가격에서 내가 그 거래하는 금액 적어주시면 되고요. 요 밑에 거는 아까 얘기한 분양에서 쓰는 거기 때문에 생략하셔도 됩니다. 그다음에 계약금 얼마, 며칠 날, 중도금 있으면 얼마, 며칠 날, 잔금 얼마, 며칠 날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고요. 그다음에 아까 얘기한 이 필지 확인할 때는 등기부 등본상에도 나와 있지만 반드시 토지대장을 띄셔야 돼요. 왜냐하면 토지대장의 내용과 등기부의 내용이 틀릴 때는 토지대장을 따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토지는. 그다음에 건축물에 대한 내용은 이 건축물은 등기부와 건축물 대장이 틀릴 때는 건축물 대장을 따라가게 돼 있기 때문에 반드시 확인하셔야 됩니다. 종전부동산은 입주권 쓸 때 얘기하니까 생략하고요. 밑에 보면 이제 작성 다 한 거예요. 그러면 매도인, 매수인, 공인중개사가 있는데 매도인, 매수인이 직거래했을 때는 두 분 다 도장을 찍으셔야 되고요. 그래서 그중에 한 분이 갖다 내셔도 됩니다. 근데 개업공인중개사가 했을 때는 그냥 이분들 도장 필요 없고 개업공인중개사 도장 하나만 찍어서 제출하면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게 보면 이제 아까 한 장에다가 썼잖아요. 근데 그 시행규칙에 뭐라고 돼 있냐면은 다수의 부동산 관련 필지 매도, 매수인, 개업, 공인중개사 등 기재사항이 복잡한 경우에는 다른 용지에 작성하여 간인 처리한 후 첨부한다 그랬는데 사실 이 양식은 없어요. 이거는 편의상 어디서 만든 거예요. 만들었는데 이런 해당하는 내용만 있습니다. 사실은 여기서는 매수인이 두 명이니까 매수인에 대한 내용, 그다음에 필지에 대한 내용만 있으면 되는데 그냥 편하게 이걸 갖고 왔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매도인 추가는 없고요. 매수인이 한 분이 더 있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그분에 대한 인적사항 적어주고 아까도 2분의 1이었죠. 여기도 2분의 1로 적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다음에 필지가 아까 뭐뭐 외 2필지였잖아요. 그랬을 때 나머지 필지 4번지에 대한 면적. 그다음에 대지권 비율은 똑같아요. 883.4분의 대지지분. 그다음에 5번지에 대한 거 279.7 이거 이제 확인해서 적으시면 되고요. 이렇게 하면 이제 끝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여기는 이제 양식이 이렇게 많이 있는데 해당하는 것만 쓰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렸습니다. 헷갈리시면 영상 한번 다시 돌려보세요. 짧으니까. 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